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온 동생입니다. 게임하는 동생. 자, 오늘은 브롤스타즈 해볼 건데요. 제가 그 뭐지? 그 제가 원래 그 이천삼백육억이었는데, 근데 그 제가 브롤스타즈를 엄마가 지우라고 해서 지웠고, 그 다음에 다시 깔았는데 그 제 친구들이 계속 브롤스타즈를 해서 한 만, 이만 그 정도 됐거든요. 근데 저는 한 일 년 정도 쉬어가지고 아직 삼천밖에 안 됐습니다. 열심히 올려보겠습니다. 제 brawler는 셸리랑 니타랑 콜트랑 불, 제시, 브록, 다이너마이크, 보, 엘프리모, 발리, 포코, 로사, 리코, 데릴, 페니, 칼, 제키, 파이퍼, 팸, 모티스, 진. 제가 여기 있는 애들은 다 없어요. 원래 틱은 있었고 팔비트도 있었고 엠즈, 프랭크, 프랭크랑 비비, 타라, 그 다음에 스파이크, 크로, 레온, 샌디 이렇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새로운 것이 많이 생겼네요. 그러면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일단 걔가 솔로를 완전 많이 해요. 그래가지고 트로피가 잘 올라갑니다. 오케이, 가자. 저기 애들이 싸우고 있거든요. 얘, 그, 저, 쟤가 은근히 세가지고 달라붙으면 안 돼요. 먼 거리여서 저는 근접만 좋거든요. 가자, 오케이. 여기 얘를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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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아, 도망가. 내 거? 도망가야지. 한 개 먹고 튀었습니다. 제가 일 등을 하고 싶기 때문에 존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존버. 저, 존버. 여기에서 계속 대기 타면은 이 등까지는 갈 수 있습니다. 꿀자리. 음.
여기 애들이 오고 있어요. 아! 아, 칠백이십 남았는데. 아깝지만 여섯 개 얻었으니 다행입니다. 오케이. 이제 하이스트 해볼게요. 다이너마이, 다이너마이크 할 걸 발리 할 거예요. 그, 다이너마이크는 오 레벨, 발리는 육 레벨. 근데 다이너마이크가 더 세요. 근데 발리가 더 레벨이 높아. 레벨이 높은 애를 쓰겠습니다. 제가 브롤스타즈를 어떻게 시작하게 됐냐면, 됐냐면, 그 요게 한 이천십칠 년도인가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 그 정도에 나왔는데, 그 정도에 나왔는데, 제가 친구의 추천으로 이걸 하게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아주 재밌게 하고 있는데, 엄마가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계속, 계속 이렇게 때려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죽어. 죽어. 이렇게, 튀, 뭔가? 뭔가. 아. 저, 오케이. 우리 팀 나이스. 이렇게, 아. 여기 나 혼자 있네. 개꿀. 여기서 계속 죽여야지. 아. 이거는 제가 스타 플레이어입니다. 내가 솔직히 스타 플레이어지. 오케이. 여덟 개. 아주 나이스. 발리가 좋네요. 그러면 이제 다이너마이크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너마이크. 제가 다이너마이크로 애들을 다 싹쓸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싹쓸이. 근데 뭐 샀지 뭐냐. 저희는 여기 지켜야 돼요. 응.
아, 뭐야. 아니, 이거 우리가 졌는데? 우린 다 주, 근접이 없는데? 자, 자. 이게 팔십구 퍼센트로 낮췄고, 제가 궁을 써서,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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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야, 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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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가자. 오케이. 육십구로 낮췄고, 저희가 이길 것 같은데? 이걸 쟤네가 지면은, 안, 쟤네가 지면은, 음, 사람이 아니지. 어, 아파. 야, 죽어. 이대로 계속 버텨주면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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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우리가 이겼다. 이게 우리가 원래 지는 판이었는데 애들이 못하네. 이제 여러 가지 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징그랩은 제가 모티스로, 아니 팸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팜팜 팜 팜팜팜 파 파파바 파파라파. 징그램 제말 모아 하세요. 오케이. 제가 팸이기 때문에 애들을 힐러로, 힐러예요. 제가 힐을 넣어줄 수 있... 뭐야, 갑자기 나오네. 야, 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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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아, 에, 에이씨. 아, 여기다 또, 아, 치료 좀 해야 돼. 치료 바로 하려고 하는데 바로 죽었고. 야, 야, 죽어, 니네 죽어. 근데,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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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야, 죽어, 씨, 야, 야, 죽어. 아, 아파. 아, 너무 아파. 오케이. 내가 이길 거야. 야, 빨리, 빨리, 빨리 튀어, 튀어. 야, 빨리 튀어. 아니, 아니, 야, 깝치지 마. 깝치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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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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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숨으면 안 보이죠? 개꿀. 아, 저희가 이겼습니다. 음, 음, 안 돼, 니네 안 돼, 나한테 안 돼, 나한테 안 돼, 나한테 안 되죠? 오케이, 이겼다. 역시 팸이네. 오케이, 이제 팸으로 바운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롤 패스 받고, 음, 음. 바운티는 불이 원래 더 좋은데 팸으로 하는 거예요. 바운티 저 가운데를 먹어도 사실 뭐 차이 없거든요. 별 차이. 그래도 제가 먹겠습니다. 아, 안 돼. 안 돼. 야야, 야야야, 야야야야. 죽여버리기, 죽여버리기, 죽여버리기. 제가 내일 수영장을 가기로 했거든요. 제가 수영장 가서 내일은 재밌게, 아니, 내일은 영상을 못 찍을 것 같습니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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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야, 이거 제시. 야, 제시. 까불지 마. 까불지 마, 까불지 마, 까불지 마. 까불지 마, 까불지 마, 까불지 마. 까불지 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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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진짜, 진짜, 견종이. 여기가, 우리. 짜자자자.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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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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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우리가, 여기. 자. 와. 어, 펜이 한 개 진짜 잘하네. 우리 팀이 이겼다. 아, 다행이다. 이렇게 이제 펜도 나이스 근육맨. 이제 제가 볼을 어제, 어제 얻었거든요. 어제 이백, 이천삼백이었는데 트로피가 근데 삼천삼백으로 변했습니다. 축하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볼을 얻어서 어제 계속 했거든요. 근데 너무 좋아. 그래서 제가 볼로, 볼, 보로 이제 듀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는 그 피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 듀오를 하는 게 좋습니다. 피가 없어서 이렇게 하면은 죽는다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의도, 의도한 겁니다. 진짜 일부러 한 거예요. 일부러, 일부러. 얘 왜 안 해? 응, 제가 다 부셔버리죠. 보보보보보보보보보보보 보보보보보보보보보보보보보 이렇게 이제 제가 먹방 제 얼공을 하, 제 얼공도 하려고 합니다. 이제 얼공도 하려고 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쩍. 어, 야야야야야야, 안돼, 안돼, 니 너무 아프다, 야. 이렇게 해가지고 튀어주고 한 명 죽었고, 아차차, 차차차차차차차차차, 오케이. 내가 다 죽였다. 어딨니? 어딨어? 저희가 이길 것 같습니다.
어딘? 이쪽에 콜트. 콜트야, 콜트야, 콜트야. 어, 두 명이야. 음, 잘 죽어라. 아, 솔직히 내가 다 캐리했다. 그죠? 제가 캐리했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구독. 제가 캐리했다고 생각 안 하시는 분도 구독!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제 제가 마지막 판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호자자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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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도도도자자자, 호자자자자, 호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호자자자자. 어, 뭐야. 제가 어디 갔다 왔는데? 저희 B팀 죽지 마라. 죽지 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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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야야야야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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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여기서 존버. 야, 어, 왜 나가? 오케이. 나이스. 빡김 해야겠네, 빡김. 이렇게 먹고. 일 등 가야지, 일 등 가야지, 일 등 가야지, 일 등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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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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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좀 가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잘해야 돼. 좀 먹어야지. 먹어, 먹어. 먹어야지. 오케이, 나, 나 올 때까지 기다려준 거야? 기다려준 거야? 너무 고맙고, 너무 고마워, 너무 고마워, 너무 고마워. 오케이, 일 등! 이것으로 제 컨텐츠를 그만하도록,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